대동트랙터 RX570. 체크불이 들어오면서, 엔진 체크불 들어오면서 RPM이 2500 이상 나와야 되는데 2000 RPM으로 이제 떨어지는 거죠. 그 증상 때문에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시동을 걸어서 한번 일단 한 3분 정도 남기 운전을 시키고 나서 이제 악셀레터를 밟아볼게요. 지금 이제 불이 들어왔죠. 이제 RPM을 한번 쭉 밟아보겠습니다. 악셀레터를 끝까지. 이제 2150 RPM 밖에 올라가지가 않습니다. 현재 요 고장 코드 요거는 빨간 놈, 요놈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요놈. 저 생김새는 딱 보니까 그 연료일타에 물이 차가지고 경고등을 이제 띄운 것 같아요. 생긴 게 딱 연료일타 같은데, 지금 수분을 제거하라는 건데 요거는 벌써 했어요. 했는데도 이제 들어와가 불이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제가 이제 기계를 입고시킨 거고, 일단은 뭐 센서 이상이지 않나 싶어요. 센서 고장이 아닐까 싶은데, 일단 두 번째 확인하라는 게 핀 확인하라, ECU 배선 뭐 이런 첨부하라는 거고, 일단은 센서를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 센서부터, 센서가 계속, 자, 이게 현재 고장이기 때문에 뭐 효과가 안 되겠죠, 이거. 자, 또 들어왔습니다.
자, 이제 센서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요 밑에 여기 센서인데, 이거 물을 제가 흘러서 물을 다 빼고 에어 작업을 했는데도 이제 들어와 있더라고요, 계속. 그러니까 센서 고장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면은 센서를 빼면, 우선 센서를 한번 빼볼게요. 자, 왼쪽 핀이, 자, 이제 오른쪽 핀. 전압은 정상인 것 같고, 컴퓨터에서 나오는 선은 정상인 것 같고, 네, 꽂고, 이렇게 꽂았고, 자, 지금 4.97. 잭 꽂았는데도 4.97이니까 이제 밑에 센서를 한번 이렇게 꼭다리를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뭐 저기다 끊어졌을 수도 있으니까 안에서 얘가 움직이니까 이게 약간, 아, 이 선이 끊어졌구나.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선을 직접 한번 이렇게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이렇게 계기판에 이제 체크불이 묶으면은 나가는지 볼게요.
이 선을 묶었는데, 선을 묶어뒀어요. 지금 얘로 안 나가. 아, 이거 묶어도 안 되는구나, 이게. 저걸 묶으니까 이제 과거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현재에서. 근데 불이 또 들어오네. 없어졌다가 또 들어왔습니다. 분명히 없어졌었는데. 아, 이게 또 현재 묶어놓으니까 이 고장이 끕니다. 이게 이거 먼저 보겠습니다. 저항이 이제 직접 묶어놔서 그러나? 저항값이 안 맞아서 그러나 본데. 24번. 24번이 이제 묶으니까 24번이 이제 현재 고장을 끄고, 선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따로 분리시켜 놓고, 아, 그러니까 이제 과거로 바뀌었네, 24번이. 아, 이게 고장이 나면은 이제 직접 이렇게 배선을 저처럼 이렇게 묶어버릴까봐 묶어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게 뭐 저항, 그 안에 저항을 만들어 놔가지고 직접 묶거나 그러면 안 되게끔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지금 23번으로 바뀌었어요. 이제 빼니까. 결론은 일단은 센서를 주문해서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연료 수분 센서가 왔는데, LS에서 하나 왔고, 이제 대동에서 저희가 두 개를 시켰습니다. 두 개 시켰는데 뭐 똑같아요. 똑같이 생긴 건 똑같고, 뭐 잭도 똑같고, 예, 잭도 똑같네. 배선 길이도 똑같고, 완전히 똑같습니다. GF33 MHKR. 근데 완전히 똑같은 회사에서 나온 것 같은데. 근데 이거 금액이 좀 틀리네. 이게 보니까 LS께 20,020원이고 소비자 금액이 20,020원이고 대동께 22,400원이고 한 2,400원 정도가 더 비싼 것 같아요. 이게 LS 대동께. 그러면 뭐 굳이 대동 거 쓰지 말고 LS 거 주문해가지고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수분 센서 2,000 얼마 차이 나니까. 이게 주문 생산량이 주문량에 따라서 이제 금액이 좀 틀려질 수 있으니까 LS가 이제 더 많이 주문을 하면은 더 싸겠죠. 이게 조금 더 싸네요. 이게 금액 비교하려고 시킨 건 아니고 이거 대동께 지금 그때 늦게 온다 그래가지고 LS를 하나 시켰는데 두 개 동시에 같이 와버렸어요. 그래서 금액 비교를 하게 됐습니다. LS 거로 꽂겠습니다. 이게 끊어지는 이유가 이게 돌릴 때 배선을 같이 이렇게 돌려줘야 되는데 이거 같이 안 돌리면 끊어질 확률이 좀 많아요. 이게 꺾인 상태에서, 안 그래도 딱딱한 상태에서 돌려주면, 그래서 같이 잘 돌려야 돼요. 이제 센서를 조립했습니다. 해놓고 시동을 걸었고 악셀레터를 한번 올려볼게요. 악셀레터 올렸을 때 불이 들어왔었는데, 자, 이제는 이제 사라졌습니다. 들어오질 않네요. 네, 아이고, 고장 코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고장 코드도 지금 다 과거로 바뀌었고, 현재 고장에서 과거로 바뀌었으니까 다 이제 삭제를 해주고, 엑셀레터를 다시 한번. RPM이 2750, 2700 정도. 아, 여기는 수분 센서 갈고 이제 고장 코드는 이제 안 뜨네요.